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꼬부기입니다. 오늘은 십육 주년 이벤트에 새롭게 등장한 스사노오몬 극이 리뷰 영상입니다. 스사 극이는 현 시점 기준으로 가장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유등급 디지몬으로 단일 덱도 준수하여서 일류 사용에도 나쁘지 않은 좋은 디지몬입니다. 일단 스사 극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초월의 정수가 필요한데요. 초월의 정수 관련해서는 지난 십육 주년 리뷰 영상을 참고 바라며 현금으로는 약 삼십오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이제 디지몬을 봐볼까요? 바로 이전 스사 각성의 경우에도 디자인을 상당히 잘 뽑았다고 생각했는데 와, 이번 스사 극이는 진심 미쳤네요. 번개 속성답게 번개의 오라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디마를 하시는 분들마다 시작하게 된 계기가 다 다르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스사노오몬이 너무 좋아서 이 디지몬 마스터즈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스사 극이를 보니까 아, 정말 만들고 싶네요. 이제 스사 극이의 스펙을 봐볼까요? 기본 속성은 백신과 번개 속성입니다. 그리고 패밀리 속성은 브이비, 디에스, 엔에스피로 삼 속성인 디지몬입니다. 스사극이는 네 개의 스킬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쉽지만 스킬의 패시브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일 덱도 준수하고 성능 자체도 머시풀의 상위 호환이라고 합니다. 이제 스사 극이의 평타와 스킬 모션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타 모션입니다. 다음은 스킬 모션입니다. 가장 먼저 일 스입니다. 일 스는 천우우참이라는 스킬로 재사용 대기시간은 오 초입니다. 다음은 이 스입니다. 팔레신이라는 스킬로 재사용 대기시간은 구 초입니다. 다음은 삼 스입니다. 심판의 번개라는 광역 스킬로 재사용 대기시간은 이십팔 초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스입니다. 신의 심판, 뇌라는 스킬로 재사용 대기시간은 오십오 초인 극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이딩입니다. 중간중간에 보이는 스피릿 문장과 여기 바닥에 있는 스피릿 문장 장판까지 진정한 스사노오몬이네요. 와, 요즘 라이딩 이펙트를 전반적으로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이펙트도 알록달록한 게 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오, 되게 알록달록한데요? 오늘은 현 시점 가장 저렴한 유등급인 스사노오몬 극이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